라푼젤. 옛날 어느 마을에 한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오랫동안 아이를 기다렸고 마침내 소중한 아기가 뱃속에 찾아왔죠. 부부가 사는 집 옆에는 높은 담장으로 둘러싸인 마녀의 정원이 있었어요. 그 정원에는 신비로운 채소와 꽃들이 가득 자라고 있었죠. 어느 날 아기를 가진 아내는 그 정원에서 자라는 라푼젤이라는 푸른 풀이 너무나 먹고 싶어졌어요. 저 풀을 꼭 먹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아이를 건강하게 낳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걱정이 된 남편은 밤이 되자 몰래 정원에 들어가 라푼젤을 따왔어요. 아내는 그것을 먹고 건강을 되찾았죠. 그런데 그 맛이 너무 좋아 계속 더 먹고 싶어졌어요. 남편이 다시 정원에 들어갔을 때 이번엔 마녀에게 들키고 말았어요. 마녀는 무섭게 말했죠.
내 정원에서 내 풀을 몰래 훔치다니 벌을 받아야겠구나. 하지만 네 아내가 낳은 아기를 나에게 넘긴다면 용서해주지.
남편은 두려운 마음에 마녀의 말에 따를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태어난 아기는 아주 아름다운 여자아이였어요. 마녀는 아이의 이름을 라푼젤이라 지었고 깊은 숲속에 있는 아주 높은 탑에 가두었어요. 그 탑에는 문도 계단도 없고 오직 작은 창문 하나만 있었죠. 라푼젤은 점점 자라났고 머리카락은 금빛 햇살처럼 반짝이며 점점 더 길어졌어요. 그 머리카락은 너무나 길고 풍성해서 바닥에 닿고도 한참을 더 끌릴 만큼이었죠. 꼼짝할 수 없는 높은 탑 안에서 라푼젤은 매일 창밖을 바라보며 노래를 불렀어요. 긴 머리카락을 빗으며 바람이 불 때마다 멀리 휘날리는 머리카락을 보며 바깥 세상을 자유롭게 누비는 날을 꿈꿨답니다. 마녀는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이용해 탑을 오르내렸어요.
라푼젤, 라푼젤, 네 머리카락을 내려다오.
그러면 라푼젤은 긴 머리카락을 창밖으로 내려뜨렸고 마녀는 그것을 타고 탑을 오르내렸죠. 어느 날 근처를 지나던 한 왕자가 라푼젤의 노랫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아름다워 왕자는 노래가 들려오는 곳을 따라 탑 근처까지 다가갔어요. 하지만 탑에는 문도 계단도 없어 라푼젤을 만날 수 없었어요. 그때 왕자는 이 높은 탑에 누군가 갇혀 있다는 것을 깨닫고 꼭 구해줘야겠다고 생각했죠. 며칠 뒤 왕자는 숲속에서 마녀가 외치는 소리를 들었어요.
라푼젤, 라푼젤? 네 머리카락을 내려다오.
왕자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고 마녀가 떠난 뒤 조심스럽게 탑 아래에서 똑같이 외쳤어요.
라푼젤, 라푼젤, 네 머리카락을 내려다오.
라푼젤은 마녀인 줄 알고 머리카락을 내려보냈고 왕자는 그 머리카락을 타고 탑 위로 올라갈 수 있었어요. 처음 보는 낯선 사람에 라푼젤은 깜짝 놀랐지만 왕자는 따뜻하게 인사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는 당신의 노래를 듣고 찾아왔어요. 당신을 도와드리고 싶어요.
시간이 흐르며 라푼젤과 왕자는 서로를 믿게 되었고 서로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눴어요. 하지만 어느 날 마녀는 라푼젤이 왕자를 몰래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분노한 마녀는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잘라버리고 그녀를 깊은 숲속에 내쫓아버렸어요. 그리고 다시 탑에 몰래 온 왕자에게는 잘린 머리카락을 내려보내 라푼젤인 척 속였죠. 왕자는 아무것도 모른 채 머리카락을 잡고 올라갔고 그 순간 마녀는 왕자를 밀어버렸어요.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왕자는 가시에 눈을 다쳐 앞을 볼 수 없게 되었죠. 그 후로 왕자는 라푼젤을 찾아 계속해서 숲을 헤매고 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숲속에서 슬프게 노래하던 라푼젤이 익숙한 목소리를 들었어요.
라푼젤, 라푼젤.
왕자의 목소리였어요. 라푼젤은 달려가 왕자의 얼굴을 꼭 안았어요. 기쁨의 눈물이 왕자의 눈 위로 똑똑 떨어졌고, 놀랍게도 그 눈물이 마법처럼 왕자의 두 눈을 다시 뜨게 해주었어요. 왕자는 그렇게 다시 눈을 떴고, 두 사람은 서로를 꼭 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 후 왕자는 라푼젤을 자신의 성으로 데려갔고, 두 사람은 따뜻하고 평화로운 삶을 함께 살아갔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우리 장티책방 친구들, 이제 눈을 꼭 감고 라푼젤처럼 반짝 빛나는 꿈속으로 한번 가볼까요? 다음 동화에서 다시 만나요. 잘 자요.